이 케밥이 뭐냐면요, 제가 처음 이스탄불 왔을 때 먹어본 건데 사실 저는 그 맛을 잊지 못해갖고 이스탄불 올 때마다 들리는 곳입니다. 아, 여기입니다. 여기. 여기입니다. 여기. Merhaba. 되게 유명한 가게죠. 막 사방에 보면 막 신문에 나오고 방송도 나오고, 우리로 치면 유명한 냉면이나 오래된 식당에 가면 일 대, 이 대, 삼 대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. 예, 저는 이 집의 주 메뉴하고 이스켄더.
오케이.
음, bir portion.
오케이.
식당을 찾아갈 때 되게 두근두근거리는 게 두 가지가 있는데, 처음 경험을 해보려고 막 궁금해서 두근두근거리는 게 있고, 그 맛에 대한 기억 때문에 그리움에 두근두근 있는데, 방금 전은 두근두근, 그리움의 두근두근입니다. 그 많고 많은 케밥의 종류 중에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최애 케밥.
Some kids on the show yesterday mentioned a new kind of music.
And, and now, ladies and gentlemen, one of the most original.
Where are all your high and mighty and influential friends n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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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w?
이스켄데르 나왔습니다. 다르죠? 점심에 먹었던 거하고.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. 이거 설명드리... 어, 요게 포인트죠.
지금 뿌린 게 뭐냐면 버터예요, 버터. 와. 이게 정확한 명칭은 이스켄데르 케밥입니다. 이스켄데르라는 이름을 가진 분이 이스켄데르가 만든 케밥입니다. 그쪽 지방 사람들은 되게 기름진 걸 좋아한대요. 그래서 일부러 더 기름지게 버터를 뿌려주는데 한 번은 까먹었대요. 불이 나게 나와서 버터를 지금처럼 부어줬더니 되게 호응도가 좋아서 그다음부터는 일부러 밖에 나와서 이렇게 뿌려주는 거로. 아, 여기 분들이 어떤 설명을 하냐면 축복받는다 그런 건데 그 버터 향이 되게 진하게 나서 양고기 냄새를 거의 몰라요. 와이프랑 왔을 때도 마찬가지지만 와이프가 몰랐어요. 소고기인 줄 알더라고요. 먹으면 일단 왜냐면 이거 식으면 안 되니까 제가 설명을 더 해드려야 되지만 일단 요 피데 빵이랑 이렇게 해서 이게 진짜 드실 때는 내 맘대로 먹으면 되지만 여기 룰이, 룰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항상 입안에 요 케밥하고 피데 빵하고 요구르트가 입안에 같이 있어야 된대요. 이럴 때 튀어나온 말이 그래 그래 내가 널 먹으려고 여기서 비행기를 열한 시간 타고 왔어. 이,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어우, 음. 니글니글하고 느끼한데 맛있어. 이 마지막에 뿌려주는 버터가 와, 음, 양갈비, 양꼬치 좋아하는 사람은 끝. 굉장히 느끼느끼하게 들어가서 막 기름지고 풍부한 맛이 확 나는데 마지막에 요구르트가 살짝 잡아줍니다. 음, 그냥 케밥을 잘라갖고 구운 게 아니라 고기에 살짝 토마토 소스가 뿌려져 있어요. 그래서 토마토 소스의 향이 은은하게 간도 잡아주고 양고기 특유의 그 진한 맛, 그 다음에 버터의 고소함, 요 세 가지를 요구르트가 잡아줘요. 너무 잘 어울려요, 요구르트하고. 이거를 개발한 분이 이스켄데르인데 이스켄데르 선생님 대단하십니다. 우리가 음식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부러운 분이죠. 이건 썰 중에 하나입니다. 굉장히 유력한 썰인데 이분이 뭐로 유명하시냐면 그전에는 고기를 옆으로 뉘어서 이렇게 돌렸대요. 그러니까 당연히 이렇게 구우면은 기름이 뚝뚝뚝 떨어지면서 불에 닿아서 다시 연기가 올라오거나 안 좋은 게 올라가겠죠. 그래갖고 고안해낸 게 이거를 세워보자. 세워서 돌리자. 그러면서 불을 옆에서 하자. 되네르 케밥을 개발하고 그 되네르 케밥을 이용해서 또 다른 형태의 케밥을, 그래서 본인 이름을 붙인 그 썰이 많습니다. 유, 유력합니다.